근데 어떤 분이 질문하신 내용이 제 마음에 와닿아서 여러분하고 나눠보려고 해요. 그분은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여성분이고 아마도 40대 중반 정도 되신 분인 것 같아요. 이 건강 쪽의 전문가이신 분인데 그분이 당연히 열심히 살고 계시고 돈도 열심히 벌고 계시고 아이를 열심히 키우기 위한 목표도 갖고 계시고 그런 분이 이렇게 질문을 했대요. 암웨이 사업은 뭐를 하는 일이에요? 뭐를 하는 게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겁니까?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분은 암웨이 사업에 관심이 있으셔서 모르신 거잖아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암웨이 사업은 뭐 하는 일일까요? 돈 버는 일이에요. 암웨이 사업은 <laughs> 비즈니스. 네. 인데 아이템이, 그러면 비즈니스라는 건 아이템이 있잖아요. 그죠? 예, 지금도 우리 거기 김지영 씨 계신 곳은 아마도 의류 매장 같은데요. 그죠? 거기는 의류가 아이템이죠. 네. 암웨이 사업은 생필품이 아이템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생필품이 아이템을 가지고, 생필품인 아이템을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버는 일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좀 아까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신 분도 있지만, 그러면 그래서 대부분 보통 생각하시는 거가 제품을 파는 일인가? 라고 대부분 생각하는 게 가장 상식, 그냥 일반적인 내용인 거죠. 제품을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틀린 거는 아니지만 사실은 제품을 파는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경제활동, 제품을 사거나 쓰거나 팔거나 하는 모든 경제활동에 제품을 판다라고 하는 거는 그 원가에 마진을 붙여서 누군가한테 전달해서 마진이 내 수입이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암웨이 사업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사업이든 제품이든 어쨌든 암웨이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때 그와 내가 같은 금액의 물건을 씁니다. <laughs> 네, 제가 제품을 소개해드린 분도 치약을 6,600원에, 치약이 6,600원이죠. 6,300원 떨어졌나요, 금액이? <laughs> 아, 6,000원에서 6,300원이 됐군요. 네, 굉장히 안 오르네요, 치약이. <laughs> 네, 저도 6,300원의 치약을 쓰고 내가 알려드린 분도 6,300원의 치약을 써요. 그럼 벌써 여기에서 여러분 고정관념이 깨지시죠? 암웨이 사업이 만약에 제품을 팔아서 마진을 남겨서 돈을 버는 일이라면 당연히 금액이 달라져야 되는 건데, 저도 여러분 모두도, 그죠? 치약을 6,300원에 쓴다라는 겁니다. 그럼 더블X는 다른가? 아니, 똑같이 8만 85,000원에 맞죠? 네, 85,000원에 더블X를 먹는 거고요. 지금 우리 지영 씨 옆에 계신 언니분이 눈동자 동공이 지금 흔들리고 계시죠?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암웨이 사업은요, 분명한 거는 제가 암웨이 사업을 지금 소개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돈 버는 비즈니스가 맞는데 굉장히 다른 돈, 우리가 근로소득, 내 시간을 들여서 일을 해서 자영업이 됐건 직장이 됐건 전문직이 됐건 나의 24시간 안에 일하는 시간을 들여서 받는 근로소득과는 차원이 다른 일이고, 정확하게 표현하면 애용자 네트워크라고 하는 건물과 같은 자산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건물을 가지면 우리가 어떻게 되죠? 여러분 건물 갖고 싶으시죠? 내 소유의 건물을 갖고 건물주가 되고 싶으시죠, 여러분? 네. 근데 애용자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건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건물을 가지면 건물에서 뭐가 나오죠? 네, 돈이 나오는데, 네. 임대 수입이 나옵니다. 건물에서는 임대 수입이 나오죠. 네, 암웨이의 건물, 애용자 네트워크라고 하는 건물에서 인세 수입이 나오는 일이에요. 그러면 그 과정은 뭐냐면 결국은 우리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암웨이의 제품, 프로덕트죠. 사업 아이템, 그리고 암웨이의 수익 구조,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수익 구조, 그 다음에 암웨이의 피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회사, 그리고 암웨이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제대로 하는. 근데 회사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정확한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서 이해하시는 작업이 먼저예요. 네, 그러고 나면 이제 내가 암웨이 수익 구조를 내가 활용을 해서 돈을 벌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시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남는 거는 돈을 언제까지 얼마만큼 벌 것인가 라고 하는 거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걸 결정하고 일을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자신도 암웨이의 세 가지 플랜, 그 다음에 수익 구조, 아니 제품, 프로덕트, 그 다음에 회사와 회사 안에는 역사와 사람들이 들어있죠. 이걸 정확하게 이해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암웨이의 수익성, 우리 돈은 다 누구나 죽을 때까지 필요하니까요. 그죠? 예. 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그분이 암웨이 사업의 3P, 지금 말씀드린 이것을 정확한 자료를 근거로 배울 수 있도록 가이드 해주시는 게 누군가를 암웨이로 안내하시는, 후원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공부가 진행된 분들이 암웨이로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마음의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빅 비즈니스, 큰 비즈니스로 진행을 해서 1억 이상의, 적어도 1억 이상의 인세 수입, 집세와 같은 수입을 벌 건지, 아니면 2, 300만 원 혹은 3, 400만 원 정도의 여유 있는 수입을 벌 건지, 아니면 나는 그냥 암웨이 제품이 워낙 좋으니까 제대로 배워서 써서 머리도 빠지지 않고 치아도 건강해지고 또 아이도 건강하게 키우는 걸로 만족하고 싶다라고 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사업을 진행할 때는 함께 이제 네트워크를 올바르게 펼쳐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코칭 작업을 하는 일이 암웨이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이 암웨이 사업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필요한 공부를 하시는 작업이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올바른 애용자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건물에서 나오는 유형의, 그죠? 형태가 있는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 수입과 같은, 그러나 애용자 네트워크라고 하는 거는 형태가 없는 무형의 자산이기 때문에 유형의 자산인 부동산이 갖는 많은 문제들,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건물이 노후된다거나, 그 다음에 내가 건물을 지었거나 샀을 때는 거기가 도심이었는데 도심이 이동한다거나, 그 다음에 코로나 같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환경이 왔을 때 자영업자들의 몰락으로 인해서 임대 수입이 걷히지 않는다거나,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세금, 부동산 정책이 바뀔 때마다 걱정하는 세금 문제가 있다거나, 건물이 낡아서 오는 감가상각의 문제가 있다거나 하는 문제 없이, 예, 임대 수입과 같은 인세 수입을 받을 수 있는 비즈니스예요. 여러분 조금 정리가 되십니까? 그리고 좀 호기심이 가져지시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올바르게 후원해주는 일이 사실은 암웨이 사업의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3P를 이해하면 스스로 이마트나 또 쿠팡이나 마켓컬리는 생필품 먹는 거니까요. 그죠? 빼고 암웨이에 취급하지 않는 것들이 많으니까. 예, 그런 일반 마트를 이용하시는 수많은 소비자들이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나한테 유익함을 이해하고 브랜드 체인지해서 제품을 스스로 바꾸시게 되고요. 스스로 제대로 알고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지 제품을 파는 거와는 차원이 다른 비즈니스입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